16번 김용민 선수가 출전하시겠습니다.
자, 청년부 오늘 그러니까 본선에서 마지막이고요. 패자부활전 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충남과 약간 이겼죠. 충남 대전을 이겼었고요. 충남과 그리고 강원, 네, 홈팀 강원입니다. 강원도 만만치 않은데요. 낯익은 얼굴 많이 있고요. 이재성이랑 강한, 광주 대한민국 출신이었는데 이 선수 여기서 뛰고 있네요. 이 선수 슛 엄청 좋았습니다. 직업군인 갔다 왔는데 여기서 뛰고 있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걸려. 자, 충남이 아까 그 경기에서는 이제 원지승이랑 이 선수, 조원호 이 두 선수가 상당히 좋은 경기 해줬었고요. 그 다음에 원지승과 좋은 선수 했었고요. 아까 저기 저 최 누구였죠? 선수 잡았었는데. 자, 잡아줍니다. 이현승, 이 선수가 에이스죠. 여기 강원도 에이스입니다. 슛이 워낙 엄청 좋은 선수고요. 강원도에서는 여기 5년 동안 져본 적이 없다는 3포인트인가? 4년인가 5년, 4년 동안인가? 한 번도 진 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팀의 에이스입니다. 그래서 슈터고요. 워낙 슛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선수 선출이 두 명인데 강원도가 21번 남궁준수 선수랑 이현승이랑 선출 두 명 놓고 있고요. 강한도 거의 선수급입니다. 옛날 광주 대한민국에서 슛은 진짜 엄청났습니다. 저 선수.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직업군인으로 갔다 왔는데 아까 여자친구랑 같이 있더라고요. 이현승 잡아줬고요. 아, 근데 강원도 사이즈가 워낙 좋네요. 이재성 워낙 저 사이즈인데요. 잘 뛰고요. 힘도 좋고 개미도 좋더라고요. 아, 넣어줍니다. 아까 여기 강원도 3번, 강원도 3번, 강한. 맞네요. 네. 몸이 옛날 같진 않아요. 역시 옛날에는 되게 다이내믹하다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확실히 좀 살이 붙었네요. 강원도 할 수밖에 없는 게 직업군인이다 보니까 이제 뭐 이쪽에 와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7번 원지성 아까 전 경기에서 어시스트 10개 이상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워낙 좋더라고요. 조원호, 네. 아, 넣어줍니다. 조원호 3대2. 원지성 첫 번째 어시스트 기록하네요. 조원호 3점 슛 기록해주고요. 자, 우승 후보로 꼽히는 이제, 자, 홈팀 강원도는 항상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줬었고요. 아, 턴오버입니다. 조원호, 원지승, 조원호. 아, 슛 쏴주면 알을 텐데요. 아, 조원호 3점 말기입니다. 이거는 좀 아쉬웠던 건 선택 같아요. 남궁준수, 강한, 이현승. 여기 강원도는 투슈터를 좀 배치했어요. 여기 이 선수랑 이현승이랑 강한 3번과 7번 투슈터, 21번이 이제 포워드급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정통 센터를 할 선수가 없습니다. 이재성은 파워포워드급이지 센터급은 아니거든요. 최장신이 남궁준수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약 3명의 슈터를 배치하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가드가 지금 약 9번 선수, 네, 자, 강원의 9번 이찬희가 가드를 보는 것 같은데 조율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원가드에 3포워드에 원센터를 놓고 한 것 같은데.
네, 강한 3점 던집니다. 안 들어갔고요. 자, 1번. 자, 원지승 갑니다. 아, 나이스 패스죠? 아, 패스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요. 자, 이현승 늘 겁니다, 이거. 아, 바스켓 굿입니다. 이현승 선수 저번에 한번 최강자 때 나왔었는데 경기당 평균 한 20점씩 꽂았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여기 사이즈가 180 후반대에다가 슛도 좋고 잘 뛰더라고요. 다만 좀 그 공을 포로그라고 해야 되나? 공을 오래 가지고 있는 타입이라서 그런 점이 좀 약점으로 봤었는데 여기서는 그런 모습 안 보이고 있습니다. 찍는 선수는 네, 고대 주에 어디예요?
아, 저는 주 말고 다른 고대 동아리 기우.
어디? 기후에? 아. 고대 이름이 네, 윤준원 선수가 이제 저기 도와주고 계시고요.
윤준원이요.
아, 밥 먹고 왔더니 아, 졸려 죽겠어요. <laughs> 말도 안 나오고 맥주 한잔 했거든요. <laughs> 아, 낮술이라니. 아. 자, 지금 이 선수가 아까 잘해줬었어요. 저기 충남의 20번 최진영 선수가 잘해줬었는데 아까 이제 한 몇 시간 쉬고 나니까 약간 몸이 좀 저기 될 거예요. 많이 좀 차가워졌을 겁니다. 안상원, 그 다음에 원지승, 최진영, 원지승. 아, 저 패스 좋아합니다. 아, 턴오버요. 안상원 선수 저런 게 좀 세게 약하다는 게 아쉽고요. 자, 아, 남궁 선수 넣어줍니다. 속공이 유리하네요. 자, 충남, 네, 조원호. 들어가서 할 게 없었죠. 왜 들어가서 했을까요? 네, 최진영, 원지승 안 때려줍니다. 아, 멋있습니다. 원지승의 패스에 이은 저기 안상원의 득점인데 지금 충남은 원지승이 지금 두 개의 공격에 다 관여를 했어요. 두 개 다 어시스트, 5점 넣는데 어시스트 두 개입니다. 안상원 스틸? 아, 또 사이드 아웃 됐고요. 지금 저거 지금 24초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분명히 스틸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원래 지금 잘못됐네요. 운영사 오늘 좀 멍 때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지금 시간 마이너스 시키고 있고요. 더 마이너스 될 거예요. 네, 16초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저쪽에 6번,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가드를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강원이 어렵다고 봤던 것 같아요. 자, 선수 교체합니다. 강원도 6번. 오승봉 선수 들어오네요. 강한. 아, 파울이죠. 조원호 선수 센스도 좋고 슛도 좋은데, 네, 뱃살 보시면 알겠지만 20대 뱃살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가드가 뱃살 나와서 볼살 보시면 푸르가립니다. 그래서 다리가 좀 느리다는 게 약점이에요. 근데 센스나 슛은 워낙 좋은 선수라서. 아, 턴오버입니다. 최진영 잡아줬고요. 안상원. 자, 조원호 갈 수 있을까요? 아, 네. 저기 저 선수가 아까 누구였더라? 16번.
네, 김영민이었죠? 김영민 이런 거 약하던데요. 아이고, 아, 도와줬어요. 대구, 아, 예, 저기 어디야, 강원 8번 박한샘. 네, 도와줬네요. 사실 별로 할 거 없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자, 김영민 선수 잘 쓰는 거 보겠습니다. 상당히 체구 건장한데요. Blocker 스타일이지 이게 테크닉이나 이런 거 좋은 선수는 아니더라고요. scorer 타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유투 1구 들어갑니다. 자, 6대6 동점이 됐고요. 자, 2구째 던집니다. 자, 2구 던지겠습니다. 다 넣어주는데요? 자유투에는 scorer인가? <laughs> 하여튼간 뭐 득점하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선수 꾸준히를 되게 능하더라고요. 충남은 두 명이 20번과 지금 16번이 여기 센터는 없는 것 같고 4번 두 명이 보고 있는데 상당히 꾸준히에 능하고 많이 뛰어줍니다. 그리고 강원도는 이게 첫 경기라서 말씀드리기 좀 힘든데 이세성까지 뺐네요. 이렇게 되면은 네, 강원도도 신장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21번과 8번 너무 큽니다. 아까 대구도 엄청 크다고 생각했는데 박한샘과 남궁준수 큽니다. 강한 사이즈고요. 남궁준수 백차날이네요. 아, 이거는 민망할 거예요. 아, 네, 조원호. 아, 나르는 돈가스 아니구나. 조원호 아니군요. 원희승이군요. 조원호 깜짝 놀랐을 거예요. 원희승 갑니다. 원희승 선수 저기 모비스에서 유재학 감독이 뽑아가지고 뉴스까지 나왔던 선수예요. 잘 뽑았고요. 아, 자, 김영민 잘 뿌렸습니다. 조원호. 아, 뱃살 빼야 돼요. 아, 이건 좀 넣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 저 정도면. 조원호 선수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왜 뱃살 얘기를 했는지를. 아, 네. 네, 남자가 안에다가 이렇게 빨간 이너에 입기 쉽지 않은데, 그죠? 자, 점수 보겠습니다. 충남이 9대6 역전했어요. 9대6으로 앞선 가운데 여기 강원도 작전 타임이고 강원도 한번 보도록 하죠. 강원도 감독이 안웅현 감독이네요. 근데 감독님이 안 보이는 거, 야, 있구나, 저기. 네, 저분이 감독 같아요. 차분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이 전라도랑 경상도 쪽 감독님들 막 목소리 들으면 카랑카랑 했거든요. 요즘에는, 옛날에는 이 전국대회 현장에서 싸움도 많이 났고요. 국내 사내 많이 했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도끼들 다 빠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 전국대회 가면요, 뭐 싸움 한두 번씩은 다 일어났어요. 아주 무시무시했습니다, 이제. 자, 이제 조원우 선수, 네, out of bound 하겠습니다. 조원우 선수, 여기 순천향대가 아산에 있나요?
아닌가? 하여튼간 조원호 선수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네. 집은 수원이고요. 아, 안상원 선수 나옵니다. 안상원 선수가 실질적으로 이 팀에서 에이스는 원지승이 될 것 같고 스코어러는 이 선수가 될 것 같은데. 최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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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줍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린 당구장도 아닌데 3쿠션 넣어주네요. 아, 좋습니다. 자, 원지승. 자, 충남은 아까부터 2-3를 사요. 그래서 2-3가 좋은 점은 속공에 능한 타입이라는 겁니다. 아, 이재성? 아, 네. 이재성 선수 저 몸치고는, 근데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 배가 많이 나왔네요. 저 몸치고 상당히 여기 점프도 좋고요. 유연합니다. 그래서 득점력도 좋고요. 속공 가담도 좋은데 예전 한 2년 전에 봤을 때보다 확실히 그 러닝량이나 이런 건 떨어진 것 같아요. 이재성, 아, 안 들어갑니다.
충남 다음부터 팀 파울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재성도 이제 상당히 득점력이 좋고 많은 역할인데 사이즈가 좀 아쉽다는 거죠. 180대 후반대로 해서 좀 190 정도가 193, 4만 돼서 정말 무서운 선수가 됐을 것 같아요. 자, 7대 7로 강원이 추격합니다. 충남이 아직 4점 왔었고요. 안상원 돌파가 좋은 선수입니다. 아, 빼고요. 원지승, 아, 바로 던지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아까 원지승 선수가 슛 쏠 때 약간씩 틀어지는 경향이 좀 있던데. 아, 파울입니다. 안상원. 네, 팀 파울인데 저렇게 가차없이 파울한다는 건, 네, 감독 입장에서 미치고 활딱질 노릇이죠. 네. 아니, 근데 이거 왜 끊었을까요? 뭐 생각이 딴 다고 있었나? 안상원 선수 거의 scorer라고 칭찬했더니 가서 엉뚱한 파울하고 있어요. 자, 강원 11번 안동현. 아, 넣어줍니다. 차분하게 추격하네요. 좀 안상원 선수 반성해야 돼요. 지금 이 파울은 뭡니까, 진짜. 네, 충남 슈프림, 아니, 아산 슈프림에서 뛰고 있고요. 아산 슈프림에서 거의 에이스적인 존재입니다. 여기 돌파 좋고. 이것저것 많이 해서 선수입니다. 아, 자, 갑니다. 조원호. 나르는 대뱃살. 조원호. 아, 또 턴오버네요. 자, 이거 남궁윤수. 남궁윤수. 아, 네, 강한. 지금 여기는 보면 여기 이쪽은 3슈터거든요. 남궁윤수, 이현승, 7번 공작권이 이현승. 네, 슛 좋은 선수라. 아, 네, 부드럽습니다. 이 선수가 이제 강원도 넘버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7번 선수가. 네. 조원호, 네, 원지승. 그러니까 지금 충남은 가드가 좋고요. 저쪽은 포워드가 좋네요. 저쪽은. 자, 그렇게 좀 볼만합니다. 양쪽 다 정통 센터는 없는 것 같아요. 원지승, 아, 날 뺐고요. 조원호 들어갑니다. 원지승 3어시스트 기째 기록을 합니다. 넓은 시야, 능란한 드리블. 사이즈가 작은 거 외에는 진짜 괜찮아요. 키가 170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재성. 아, 강한 잡아줍니다. 안 들어가고요. 확실히 광주 대한민국 시절에 여기 날카로움 많이 사라졌네요. 이럴 때 우리는 또 노래 불러주죠. 가는 세월.
하여튼간 옛날에 진짜 여기 강한 선수 호리호리해가지고 진짜 다이나믹한 농구 했었거든요. 정말 3점슛 연속 6개인가 찍는 걸 꽂는 걸 봤는데 군대 있기 힘들어요. 진짜 사나이 정말 쉽지 않아요. 군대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아니요, 저 안 갔다 왔어요.
그럼 군대 진짜 사나이 웃으면서 볼 수 없죠. <laughs> 자, 최진영 득점해줍니다. 충남이 앞서가네요. 강원이 앞서지 않을까, 홈팀 앞서지 않을까 했는데 충남이 생각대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원지승과 이 조원호의 투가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현승. 아, 정통 post up을 쳐줄 수 있는 선수가 안 보여요. 자, 이 선수가 쳐줘야 되는데 이재석을. 아, 밀려 나옵니다. 강한. 아. 자, 뜁니다. 원지승 뛰고요. 아, 시간 없었는데요. 자, 보면 16대 10으로. 16대 10으로 충남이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됐습니다.